첫 번째 소식입니다. 밤 9시 이후 수도권 음식점 영업 제한 첫날인 어제 휴일 저녁이면 인파로 넘쳐나던 홍대 입구역 9번 출구 인근 골목엔 행인 숫자를 손꼽아 셀 수 있을 만큼 인적이 드물었습니다. 2.5단계로 인한 영업 제한을 받지 않는 개인 카페 내부에서도 손님을 찾아보긴 어려웠습니다. 인근의 한 식당 주인은 손님이 평소에 10분의 1 정도밖에 되지 않는다. 식당 영업 13년 만에 이렇게 힘든 적은 처음이라고 호소했습니다. 상인들은 강화된 방역 조치에 대체로 수긍하는 분위기였지만 반토막난 매상에 착잡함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한편 오늘부터 서울 시내버스도 밤 9시 이후에 20% 감축 운행합니다. 이번 조치는 시민의 사회적 거리두기 동참과 조기 귀가를 유도하기 위한 것입니다. 자, 앞으로 일주일입니다. 분명 기나긴 고난의 시간이 되겠죠. 그렇지만 지금 고통을 감내하고라도 확산세를 꺾지 못한다면 기약 없이 멈추는 최악의 상황이 올 수도 있는 겁니다. 평범한 일상을 되찾기 위해서 잠시 브레이크 밟는 거죠. 그리운 이들과 하루빨리 만나기 위해 잠시 멀어지는 겁니다. 다시 나아가기 위해서 지금 잠시 멈추는 겁니다. 광주에서 광화문 집회에 참석했던 일가족 4명이 코로나19에 확진이 됐습니다. 40대 부부와 20대 아들, 10대 딸입니다. 광주시가 지난 19일 광화문 집회 참석자, 수도권 교회 방문자 등한테 코로나19 진단검사 의무 실시를 내용으로 하는 행정명령을 발동했으나 이들 가족은 열흘 가까이 코로나19 검사를 받지 않았습니다. 시가 확보한 집회 참가자 명단에 있던 아들은 시의 연락도 무시했습니다. 어머니가 대신 전화를 받아서 광화문 집회에 참석한 적이 없습니다 라고 발뺌하기도 했는데요. 결국 경찰의 추적 끝에 덜미를 잡혔습니다. 시는 이들을 고발 조치하거나 피해 상황에 따라서 구상권 청구 등을 검토할 방침입니다. 떳떳하게 밝히지도 못하는 자리에 자식까지 데리고 뭐하러 간답니까 도대체. 집회 참석 후에 2주 동안이나 도심을 누리면서 어떻게 얼마나 확산시켰을지 상상하기도 어려운데요. 코로나19 방역의 또 다른 위협은 거짓말입니다. 나라를 이 지경으로 만들어 놨으면 검사라도 제대로 받으라고요, 좀. 다음 소식입니다. 대한전공의협의회 비상대책위원회가 밤샘 회의를 이어간 끝에 이번 주에도 집단 휴진을 계속하기로 했습니다. 첫 투표에서 과반수의 지지를 끌어내지 못해 부결됐지만 재투표를 거쳐 집단 휴진을 강행하기로 정한 것으로 정해졌습니다. 한편 정부의 공공의료 정책에 반대하며 전공의들이 집단 휴진에 들어가고 의대생까지 의사 국가시험 응시를 거부하겠다고 밝힌 가운데 일부 의대생들이 소신 발언에 나섰습니다.
다른 생각을 가진 의대생들, 페이스북 계정을 운영하는 의대생들은 한국의 의사 수가 부족한 것은 사실이다. 그러나 대한의사협회는 그 사실을 부정하고 있다. 한국은 의료 접근성이 최고라는 주장도 사실이 아니다. 지역 간 의료 격차도 상당하다. 이렇게 주장했습니다. 또 지금의 정부안이 의료 취약 지역 주민을 위한 대책이 되기 어렵다고 판단하지만 적절한 치료를 받지 못해 응급 환자가 사망하는 것을 지켜보면서까지 지금 파업이 정당한지는 의문이라고 밝혔습니다. 깨어있는 시민, 깨시민이 있듯이 깨의사도 있긴 있었네요. 환자를 돌보지 않는 의사라면 존재 이유도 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참에요, 장사하는 의사들은 없어지고 의사 선생님들만 남길 바랍니다. 30대 A씨는 서울 성동구에서 9억 원대 집을 샀습니다. 흔히 복비로 부르는 중개수수료는 거래 금액의 0.9% 이하에서 중개사와 소비자가 협의하게 돼 있죠. 하지만 현장에선 중개업자가 수수료를 상한선까지 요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A씨는 900만 원의 중개수수료를 낼 수밖에 없었습니다. 매도자와 매수자 각각 수수료를 지불함으로 중개업자는 거래 한 건으로 최대 1,800만 원을 챙겼습니다. 최근에 주택중개수수료 개편 논의가 5년 만에 다시 불이 붙었습니다. 지난 2015년 있었던 개편에선 중개수수료를 적용하는 구간을 한 단계 더 신설했죠. 6억에서 9억 원의 주택거래에는 수수료율 상한선으로 0.5%를 적용하도록 했습니다. 그러나 서울 등 수도권 집값이 최근 3, 4년간 가파르게 오르면서 서울 아파트 중위가격은 대부분 9억을 넘었습니다. 하지만 고가주택 기준은 여전히 9억 원에 두고 있어서 중개수수료 부담이 커진 겁니다. 국토교통부 관계자는 현재 부동산 중개수수료 체계 개편을 내부적으로 검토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러니 너도 나도 공인중개사 하겠다고 뛰어드는 거군요. 1억짜리 집이나 10억짜리 집이나 집 보여주고 계약서 작성하는 건 다 똑같은데 왜 집값에 따라서 중개수수료가 달라지는 건지는 모르겠어요. 이참에 건당 얼마? 정액제로 가는 건 무리일까요? 마지막 소식입니다. 지난 28일 필리핀 동쪽 해상에서 발생한 제9호 태풍 마이삭이 일본 인근 해상까지 올라왔습니다. 기상청에 따르면 현재 강상태의 태풍인 마이삭은 내일 새벽 초속 49m로 강도가 더 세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바람의 세기가 초속 40m가 넘으면 사람이 제대로 걸어 다닐 수 없고 달리는 차도 뒤집는 수준입니다. 예상 이동 경로대로라면 마이삭은 9월 3일 새벽 우리나라 남해안에 상륙해서 이어서 부산 부근 육상을 지나서 울산, 경주 등 영남 지역 도시들을 관통한 뒤에 강원도 동해안으로 빠져나갈 것으로 보입니다. 태풍의 영향으로 제주도는 내일 오전부터 비가 오겠고 2일 오후에는 비가 전국으로 확대될 전망입니다.
기상청은 마이삭이 우리나라에 영향을 미칠 가능성을 크게 본다는데요. 뭐 100번 틀려도 좋으니까 이번에도 별 피해 없이 무사히 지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허리케인 데스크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깨어있는 시민이 됩시다.